안녕하십니까. 미주알 KO주알 홍성구 기자입니다. 오늘 스튜디오에는 이상회계법인의 이상엽 회계사님 다시 한번 모셨습니다. 회계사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지난 시간에 저희가 그 세금에 대한, 특히 부동산과 관련해서 네 가지 세금에 대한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뭐 보유세, 양도세, 재산세, 상속세, 증여세, 상속세, 네 가지 얘기를 했는데 한국과 미국이 어떻게 다른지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briefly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그렇죠. 증여세? 네. 네.
오늘은 저희 김 선생님의 예를 소개해 주시기로 하셨습니다.
네. <laughs> 예, 예.
구체적으로. 네.
이게 뭐 사실은 너무 복잡한 부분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제가 이제 그 김 선생님이 처음에 예를 들어서 그 미국에다가 투자를 하기 시작했을 때부터 시작을 해서 그분이 최종적으로 사망하실 때까지, 예, 그리고 자녀분들한테 상속을 하는 순간까지 한번 전체적으로 어떤 예를 들어서 벌어진 일들을 우리가 가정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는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아이고, 네. 돌아가셨군요. 네네. 예. 네. 알겠습니다. 김 선생님이 성공적으로 과연 했는지.
<laughs> 예, 네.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그 김 선생님이 그 미국에 부동산을 취득하시고 싶어 하십니다.
네. 네.
그런 분들이 사실 요즘 굉장히 많아요. 제가 한국에서 세미나 했었던 앞으로 세미나 할 것들 중에서도 한국 부동산 개발협회하고 같이 아마 할 예정인데 굉장히 많은 분들이 관심을 많이 갖고 계십니다.
네. 네. 네.
그래서 그 뭐 이유를 막론하고 외국에, 특히 미국에 부동산 투자를 하시려는 분이 많이 있는데, 그래서 이제 걸리기 시작하는 거가 이분이 Social Security number가 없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미국에서 세금 보고를 할 수 있는 납세자 번호도 현재 없는 상태예요.
네.
그런 상태에서 미국의 건물을 살 수 있느냐? 뭐 당연히 지난번에 한번 얘기했던 것처럼 살 수 있습니다.
네. 네. 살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 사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 해외 부동산 취득의 방법으로 살 수가 있고요.
네. 네.
두 번째로는 해외 현지 법인 투자의 방법으로 살 수가 있습니다. 예, 그 해외 부동산 투자하는 것도 부동산 계약서만 있으면은 한국인이라고 할지라도 얼마든지 살 수 있고, 2년에 한 번씩 그 부동산의 상황을 한국에다 보고를 해야 되고, 뭐 그런 부분 빼놓고는 다 할 수 있습니다.
네. 아. 네.
두 번째로 해외 현지 법인으로 하게 되면 좀 더 과정이 복잡해지는데, 미국에다가 현지 법인을 만들어야 돼요.
네. 예, 회사를 하나 만들고.
예, 회사를 하나 만들고, 물론 LLC겠죠.
네.
저 LLC 굉장히 좋아합니다.
LLC로 하셔야 됩니다. 네. 네. <laughs> 네.
<laughs> LLC를 만들고 그 LLC의 지분을 취득해서 해외 현지 법인 투자를 했다는 걸로 한국에서 돈을 가지고 올 때 보고를 하는 것이죠.
네. 네. 네.
그리고 그것은 1년에 한 번씩 보고를 해야 됩니다.
네.
좀 더 복잡하지만 저는 뭐 무조건 LLC를 만드시는 것을 당연히 권하고 싶고요.
네, 네.
LLC를 만들었을 때는 유한 책임, 그러니까 법적으로 보호를 받을 수 있는 장치가 개인으로 샀을 때에 비해 가지고 훨씬 더 다양하게 그 마련이 돼 있기 때문에 뭐 당연히 이 부동산 이게 한두 푼 투자하는 것도 아니고 몇십억, 어떨 때는 몇백억을 투자를 할 수도 있는데, 예, 그 법적으로 보호받을 수 있는 방법을 최대한 강구를 하셔야 되니까 당연히 회사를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이분이 회사를 만드셨습니다. LLC라고 하는 것을 만들어 가지고 그 LLC의 지분을 취득을 했습니다. 그러면 한국에서 돈을 보낼 때 그 LLC의 지분을 취득했다고 하는 증빙 서류와 함께 한국에 있는 한국은행에 보고를 해야 되겠죠.
네. 네. 네.
해외 현지법인 투자의 용도로 돈을 보냅니다 라고 하고 돈을 보냅니다.
네. 네.
그 과정에서 한국의 어떤 전문인들, 법무사라든지 그런 분들의 변호사라든지 그런 분들의 도움을 분명히 받으셔야 될 거예요.
네.
그래서 성공적으로 돈을 보내서 여기에 이제 건물을 사게 됐습니다.
네.
사면 이제 운영을 해야 되는데 그게 뭐 집일 수도 있고 상업용 건물일 수도 있고 뭐 아파트일 수도 있고 호텔일 수도 있습니다.
네. 네.
사가지고 운영을 하는 동안에 아마도 여기 미국의 그 Social Security number 아니면 비자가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 여기 현지에 있는 매니저를 고용을 해가지고 해야 될 것입니다.
네. 그렇겠죠.
그렇게 되게 되면은 그 운영을 하는 데 있어가지고 외부인의 도움을 빌리지만 그게 좋은 경우도 있습니다.
음.
어떤 것이냐면은 지난번에 우리가 QBI, 그 20% 공제, 그러니까 미국에서 비즈니스를 할 경우에 그 비즈니스에서 남는 넷 인컴에 대해서 20%를 무조건 공제를 해준다.
네. 네.
이런 부분이 있었거든요.
네네.
근데 그게 이제 비즈니스처럼 보여야 되는 거예요. 그냥 내가 뭐 렌탈 홈 한 2개 정도 샀다. 그게 과연 내 비즈니스냐? 그게 아닐 수도 있거든요.
음.
근데 만약에 내가 매니저를 고용을 해가지고 그 사람한테 페이를 하면서 했다고 하면 그 매니저가 일한 시간도 그 비즈니스를 위해서 일한 시간으로 가산을 하기 때문에 훨씬 더 가능성이 커집니다.
네. 네. 네.
부동산이 여러 가지가 그러니까 한두 개가 아니라 서너 개, 대여섯 개 그렇게 많아지면은 그 20%를 공제할 수 있는 가능성이 훨씬 더 높아지고요.
네.
그리고 그 부동산을 그냥 내가 개인으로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회사를 만들어서 소유를 했을 경우에도 가능성이 훨씬 더 높아지게 됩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아마도 저희가 recommend 드리고 싶은 그런 모델은 어떤 모델이냐면은 한 명이서 여러 개의 부동산을 개인적으로 소유하는 것보다는 여러 개의 부동산이 합쳐져 있는 어떤 회사, LLC겠죠.
음. 네.
그 LLC를 일단 만들어 놓고 그 LLC의 지분을 한국에 있는 투자자분들이 가지는 거, 소유하는 것이 recommend가 되고요.
네. 네.
그 투자자분들이 여러 명 있어도 상관없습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한 명이 집을 하나 샀을 경우에는 20% 공제를 못 받지만 10명이 10개의 집을 샀을 경우에는 20% 공제를 받는다는 얘기입니다.
네. 네.
디자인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많이 틀리겠죠.
네네네.
그러니까 이제 한국에서 뭐 개별적으로 여기에 있는 어떤 부동산 전문의를 만나가지고 개별적으로 어떤 뭐 부동산을 취득한다든지 이런 것보다는 한국에서 어떤 그룹을 만들어서 부동산 개발 협회라든지 만들어가지고 여러 명이서 다 같이 어떤 조합원으로서 공동 투자를 하는 개념도 굉장히 유리할 겁니다.
네. 음. 음. 네.
그래서 이분들이 그 운영을 하면서 거기에서 나오는 소득에 대해 가지고 세금 공제도 잘 받으면서 운영을 이제 하십니다.
그러다가 이분이 그 건물을 팔게 되는 순간이 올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건물을 팔았습니다.
네.
건물을 팔았는데 그러면 양도세를 내야 되죠.
네.
그 미국이 양도세가 한국에 비해 가지고 굉장히 유리하다는 말씀을 지난 시간에 드렸는데 그래도 분명히 양도세가 나오긴 합니다.
네, 네.
그 양도세가 최대 세율은 지금 현행 23.8%입니다. 지금은.
미국이요?
예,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23.8%를 과연 낼 것이냐 하는 과정에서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1031 exchange라고 하는 것을 하면은 1031이 1031번입니다.
네. 네.
IRS 법안에 그 모든 법안에 넘버가 붙어 있는데 번호가 붙어 있는데 1031이라고 하는 섹션 코드지요.
그렇죠. 예. 네.
그래서 그 1031 exchange를 하게 되면은 그 양도소득에 세금을 내는 것이 아니라 뒤로 미루는 거죠.
네.
두 번째 건물을 사야 됩니다. 그건 뭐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굉장히 recommend 되는 것이고요. 만약에 두 번째로 팔아가지고 세금을 하나도 안 내고 또 다른 건물을 샀습니다. 처음에는 집으로 시작했다가 이제 점점 덩어리가 커져가지고 그게 그 커머셜 빌딩이 되고 그리고 호텔이 되고 이렇게 되는 거죠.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부동산이 자꾸 커지면서 이분이 세금도 세이브 하시면서 그 부동산을 계속 소유를 하고 있었는데 어떤 경로를 통해서건 이분이 만약에 영주권을 취득을 하셨습니다.
네.
그 영주권 취득하는 방법이 지금 뭐 굉장히 힘들어지긴 했지만 아직까지도 투자 이민 같은 것들이 뭐 굉장히 그 합법적으로 영주권을 취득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죠.
네. 가능하죠. 예. 네, 네.
영주권을 취득하시게 되면은 갑작스럽게 모든 그 적용되는 법이 다 틀려집니다.
네.
다시 얘기해서 비영주권자였던 시절에는 내가 만약에 미국에서 증여상속을 한다고 하면은 부부간에는 1년에 15만 5천 불, 그리고 자녀한테 증여상속할 때는 15,000불까지만 그 세금을 안 내고 증여상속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영주권을 받는 순간 갑작스럽게 1,100만 불, 예, 1,100만 불에 대해서 증여상속세를 내지 않고 그 증여상속할 수 있는 되는 거죠.
그렇죠. 음.
안녕하세요. 이상회계법인의 이상엽입니다. 30년 동안 아틀란타 한인사회에 봉사한 역사와 경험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의 세무회계 관리와 재정 은퇴 계획을 상담해드리고 있습니다. 부자 되세요. 그 영주권을 받고 나면은 이거를 증여를 해야 될까 상속을 해야 될까를 이제 고민을 하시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때 제가 말씀드리는 것이 이 부동산의 경우에는 증여보다는 대부분의 경우가 상속이 더 유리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네.
그래서 상속을 하는 거를 권하고 싶은데 그게 뭐 100%는 아니에요. 그렇지 않은 경우도 간혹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분이 그 부동산을 통해 가지고 버는 수입이 얼마인지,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내는 소득세는 얼마인지, 나중에 상속세를 얼마쯤 내게 될 것 같은지, 이런 부분에 따라 가지고 어떤 경우에는 증여를 미리 하는 경우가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거는 이제 어떤 천편일률적으로 무조건 이렇다라고 기억하지 마시고 그렇게 큰 건물을 증여상속할 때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고 하는 게 당연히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그래서 이분이 이제 영주권을 받고 나서는 증여를 할까 상속을 할까 고민을 하는데, 만약에 증여를 하겠다라고 하면은 증여하는 경우나 상속하는 경우나 다 트러스트라고 하는 것을 만드는 걸 권하고 싶습니다.
네. 네.
증여를 할 때는 취소할 수 없는 트러스트, 그러니까 irrevocable trust라고 우리가 얘기를 했었었죠.
네.
이건 한국말로 어떻게 번역하기가 힘들어서 그냥 그대로 하겠습니다.
네. 네.
irrevocable trust는 취소할 수가 없는 트러스트이기 때문에 증여를 내가 다시 취소할 수가 없는, 다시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증여를 한 것으로 간주를 하게 됩니다.
네.
그러면 이제 세금 보고 의무가 생기는 거죠. 증여를 받은 사람한테도 세금 보고 의무가 생깁니다. 그게 이제 증여를 하는 한 방법이고요.
네.
두 번째, 만약에 내가 상속을 하겠다. 그럴 때는 irrevocable로 만들 필요가 사실은 별로 없습니다.
네.
내가 취소하고 싶을 때도 있어요. 상속을 했다가 그 아들이 너무 미우면은, 그렇죠?
네. 네.
다시 취소할 수도 있죠.
줬다가 뺏었다가.
네.
네.
<laughs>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revocable trust, 우리 흔히 리빙 트러스트라고 얘기하는 것도 있는데 그런 리빙 트러스트를 만드는 것이 일반적인 경우죠.
네. 네.
그렇게 해서 내 아이들한테 증여나 상속을 하게 됩니다. 그때 이제 조심해야 되는 것이 과연 미국에서만 증여상속세를 보고하면 되느냐, 아니면 한국에도 보고를 해야 되느냐.
제가 지금 그거 질문하려고 그랬는데.
그렇죠.
네.
<laughs> 너무, 너무 똑똑하세요. <laughs> 그래서 만약에 한국에다가 보고를 해야 된다고 하면은 기껏 미국에서 증여상속세 면제를 다 받았는데 한국에선 30억 이상이면 또 세금을 내야 되니까, 예, 그 디자인을 약간 잘못하면 그렇게 될 수 있는 거죠.
네. 엄청 내야 되더라고요. 네.
한국에 세금을 낼 수 있는 찬스는 받는 사람이 거주민이면은 한국에 세금을 내게 됩니다. 건물은 여기 있다고 할지라도 만약에 증여받는 사람이 우리 아들이나 딸이 시민권 영주권과 관계없이 한국의 거주민이더라, 한국으로 주소지가 돼 있다더라, 이렇게 되게 되면은 한국에 세금을 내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한국과 미국의 각각 전문가들한테 철저하게 상담을 받으시고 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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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나중에 이제 이분이 이제 영주권을 받고 증여상속을 하기 위해서 어떤 트러스트라고 하는 것도 만들고 준비를 해 놓으셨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도 건물을 또 팔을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거 팔을 때도 역시 1031을 또 하는 겁니다. 1031 exchange를 또 해서 세금을 내지 않고 뒤로 계속 미루는 거죠.
네.
미룹니다.
그렇게 되고 나면은 언젠가는 이분이 돌아가실 때가 되겠죠.
네.
돌아가시게 되면은 일단 부부간에 증여 상속하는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거기서도 이제 문제가 생기는데 미국에서는 받는 사람이 시민권자일 경우에 부부간에 증여 상속을 할 때 받는 사람이 시민권자라고 하면은 무제한으로 증여나 상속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무제한.
예, 몇억 불이 되더라도 증여 상속이 무제한입니다.
오.
근데 받는 사람이 영주권자일 경우에는 무제한이 아니고 아까 말씀드린 1100만 불 한도까지만 할 수가 있습니다.
네. 1100만 불. 네. 네.
한국은 어떠냐? 한국에서는 증여상속을 하는 데 있어가지고 증여는 배우자끼리 하더라도 6억까지만 할 수가 있고요.
에이.
예, 6억까지만 증여를 할 수가 있고 그 대신 10년이 되면은 증여했었던 기록이 리셋이 사라집니다.
네.
그래서 10년에 6억씩 증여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네.
그리고 상속을 하는 경우에 만약에 부부간에 상속을 할 것이냐 하지 않고 바로 애들한테 할 것이냐가 어떤 중요한 세금 플랜의 하나이기도 한데, 만약에 부부간에 상속을 한다고 하면은 15억까지는 면제가 됩니다.
네. 네네. 야, 뭐 말만 무촌이고 뭐 일심동체 뭐 예.
<laughs> 네, 그렇죠.
재산권이 같지가 않다라는 게 참 안타깝네요.
예, 그렇습니다.
부부간에. 예.
예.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을 좀 조심해야 되는데, 만약에 그 미국에서 배우자 간의 증여 상속을 하는 거가 하기 위해서는 받는 사람의 영주권자, 시민권자 신분을 잘 확인을 해서 해야 되는 것이고, 그리고 그 받는 사람이 한국의 거주민으로 취급받을 가능성이 있는지 없는지도 철저하게 한 번 더 조사를 해야 됩니다.
네. 그렇네요. 네.
부부가 동시에 사망하신 경우는 거의 없으니까, 이제 그 한 분이 돌아가시고 다른 분한테 증여상속이 될 때 그때 한번 조심해야 되는 것이고요.
음. 네네. 네.
그리고 나서 최종적으로 생존하신 spouse, 그러니까 가령 뭐 와이프께서 살아계시다 같이 돌아가셨어요.
네.
결국은 두 분이 다 돌아가시게 되면 그게 자녀분한테 최종적으로 상속이 되는데, 그 상속될 때 미국은 주는 사람이 내는 것이므로 주는 사람이 영주권자 이상이기만 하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1100만 불까지 다 상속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네네.
여기서 생기는 문제가 아버님이 먼저 돌아가시고 어머님이 돌아가실 때는 아버님이 없기 때문에 어머님이 쓰실 수 있는 한도 1100만 불만 쓸 수 있느냐, 아니면은 이미 돌아가신 아버님의 1100만 불까지 합산해서 2200만 불의 한도를 쓸 수 있느냐 하는 문제가 생기는데요.
네. 네. 네.
예, 그거는 두 번째로, 예, 먼저 돌아가셨다고 할지라도 그거 다 같이 쓸 수가 있습니다.
네. 아, 그거는 이제 그 부동산을 취득할 당시에 아버지가 살아계셨었느냐 이걸 기준으로 하는 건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아,
그 세법이 이제 바뀐 거가, 예전에는 그거를 막기 위해 가지고 어떤 트러스트를 만들고 막 했었는데, 이제는 돌아가실 때에 내가 원래 가지고 자연인으로서 가지고 있었던 증여상속 면제 한도를 내가 돌아가실 때 자동으로 배우자한테 그게 넘어가 트랜스퍼가 됩니다.
네. 네. 음. 네. 아, 그것도 같이 간다. 아, 네.
예. 그래서 어떤 트러스트 같은 거 만들지 않아도 그게 되는 거가 원래 되게 돼 있고요.
어, 네. 네.
그 부분에 대해서 세금 보고를, 그러니까 상속세 보고를 하실 때 한번 그 체크 마크만 하나만 해주시면 됩니다.
네.
최종적으로 그러면 자녀분들한테 이렇게 넘어갈 경우에 어떻게 되는지를 보면은 지금 말씀드린 대로 2,200만 불을 그 면제를 받으면서 자녀분들한테 넘길 수가 있습니다.
네.
어떤 분들은 자녀 1인당 2,200만 불이냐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렇지 않고요.
네.
주는 사람이 평생 동안 할 수 있는 면제 한도가 2,200만 불입니다.
부모님이. 네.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떤 분이 자녀분들한테 젊어서 한 10만 불, 20만 불짜리 집을 하나 사줬어요.
네.
그렇다고 하면은 그 10만 불, 20만 불짜리 집을 사준 것도 내 평생 한도의 일부를 이미 쓴 겁니다.
네.
그러니까 제가 항상 클라이언트들한테 얘기하는 거가 10만 불, 20만 불 세금이 하나도 나오지 않더라도 증여세 보고는 하세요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음. 음. 네.
만약 그분이 사실 나중에 어떻게 큰 부자가 될지, 복권이 당첨이 될지 우리가 모르는 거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나중에 증여세 상속세를 내야만 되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음.
그러면은 IRS에서는 당연히 이 사람이 예전에 증여를 한 적이 있을까 없을까를 찾게 돼 있거든요. 그러면 그분이 갖고 있는 재산 아니면 자녀분들이 갖고 있는 재산을 다 뒤져서 deed를 찾습니다.
음. 음.
찾아가지고 하기 때문에 나중에 굉장히 복잡한 상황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세금이 나오는 것도 아닌데 그 1100만 불 이하면 세금이 나오는 것도 아닌데 미리미리 조그만 10만 불, 20만 불짜리만 했다고 하더라도 보고를 하시는 게 맞고요.
네.
또 하나 여기서 고려해야 되는 게 지금 1100만 불 얘기가 우리가 굉장히 많이 했는데 그 1100만 불이 2025년까지 1100만 불입니다.
네. 어? 네.
2026년이 되면은 그 이전 상태로 돌아간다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그 이전에는 550만 불이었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1인당 550만 불에 대해서 인플레이션이 되니까 매년 조금씩 조금씩 한도가 올라가긴 하겠지만 기본적으로 550만 불보다 약간 많은 그런 정도로 다시 돌아가게끔 지금 법안이 이미 그 맨 처음에 만들 때부터 이 법은 2025년까지만 적용된다라고 만들어 놨습니다.
네. 아, 시한부로 만든 법이군요. 뭐, 그러면 연장될 가능성도 있는 거네요, 그때 가서.
굉장히 큽니다.
네.
세금은 줄여줘야지 되는 것이지 세금을 늘리는 방향으로 법안을 고치는 정부는 살아남기가 힘들거든요, 사실.
네, 네. 그렇죠. 국민들의 지지를 받을 수가 없죠.
그래서 <laughs> 예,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분명히 아마 연장이 되지 않을까라고 대다수의 사람들이 생각하고는 있는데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네. 그렇다고 2025년에 돌아가실 수도 없잖아요.
그렇죠. <laughs> 네, 그렇죠.
<laughs> 예, 연장시켜야 되겠네요, 그거는. 네, 네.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을 내가 2025년에서 2026년으로 이 넘어가는 과정에서 어떤 리스크가 있느냐, 세금은 얼마를 낼 수도 얼마를 더 낼 수도 있느냐, 지금 세금은 얼마를 내고 있느냐, 이런 복잡한 상황이 얽히기 때문에 증여상속에 대해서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굉장히 미리미리 준비를 하시고 계획을 세우셔야 됩니다.
네. 네. 음. 네.
학비 때문에 원하는 대학을 포기하신다고요?
장학금이나 학자금 재정보조를 자녀에게 모두 맡기셨다고요?
아니요, 그러시면 안 되죠.
명쾌하고 유익한 정보를 드리는 리차드 명 AGM 대표가 속 시원하게 도와드립니다.
도와드립니다. AGM은 미국 2,900여 개 대학의 재정보조 관련 데이터베이스를 기초한 실시간 분석 시스템과 자체 개발한 고객 관리 시스템을 활용하여 대학 학자금 부담을 덜어드립니다.
지금 전화하셔서 상담 받으세요. 877-212-0011.
877-212-0011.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그 예를 들어서 2,200만 불의 한도 내에서 어떻게 잘 돼가지고 상속세를 하나도 내지 않고 자녀분들한테 그것이 넘어갔습니다.
네.
넘어가게 되면은 그때 제가 우리가 step up basis라고 하는 얘기를 많이 얘기를 했었었는데, step up basis라고 하는 거가 부모님이 그 부동산을 얼마에 샀건 상관없이 돌아가시는 시점에 시장 가격이 자녀분들의 취득 가격으로 넘어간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자녀분들은 결국 만약에 부모님이 돌아가실 때 그 재산이 200억짜리였었다 라고 하면은 받는 순간 마치 내가 200억을 주고 산 것처럼 취급을 하는 것입니다.
네.
그러니까 만약에 상속을 받자마자 그 재산을 200억에 만약에 팔았다 라고 하면은 그동안 부모님이 뒤로 연기해 놨었던 양도소득에 대해서 세금을 하나도 결과적으로 하나도 안 내고 자녀분이 그냥 상속을 받는 것이죠.
네. 양도세. 네. 그렇네요. 네.
어떻게 보면은 어떻게 세법 원리에서 좀 어긋나는, 이거는 세법 원리에서 유일하게 좀 이렇게 적용이 안 되는 어떤 loophole이 아닌가, 우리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실제 법이 그렇습니다.
네. 네. 네.
제가 보기에는 어떤 부분에서는 타당할 수도 있어요.
그렇죠.
예, 그렇죠.
뭐 따지고 보면은 실제로는 보유세를 그동안 계속 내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리고 그 부동산에 대해서 부동산을 취득하는 과정까지 소득세를 냈고, 부동산을 갖고 소유하고 있는 동안에도 소득세를 또 내니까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어느 한도까지는 그 이중과세를 방지하기 위해서 그 세금을 안 내는 부분이 있는 것도 저는 타당하다고 생각합니다.
네네. 합리적으로 지금 잘 만들어져 있는데 어쨌든 간에 지금 그 김 선생님께서는 그렇게 해서 LLC를 만들어서 투자를 이제 하셔가지고 예, 그렇게 해서 재산을 양도소득세, 증여상속세가 없이 성공적으로 자녀들한테 물려줄 수 있게끔 이제 잘 하셨는데 제가 한 가지 궁금한 게 있어요.
그렇죠. 네네.
LLC를 만들게 되면은 한 분이 개인적으로 100% 지분을 다 가지고 LLC를 만드는 경우도 있지만 여러 사람이 공동 투자해서 LLC를 만드는 경우도 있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부동산의 소유는 이제 회사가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부모 입장에서 자녀들한테 상속을 해준다고 할 경우에 부동산을 직접적으로 상속하는 게 아니라 LLC라는 회사의 지분을 상속하는 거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그거는 부동산 거래 기준이 아니라 주식 거래 기준으로 증여상속세가 네.
네, 그렇습니다. 예. 그 주식거래 기준으로 할 때에 그 부동산의 경우에는 부동산의 시장 가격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을 참조할 수 있는 자료가 굉장히 많이 있죠.
네.
그러나 저는 언제나 언제나 그 valuation 아니면 appraisal, 부동산의 가격을 어떤 전문인들한테 의뢰를 해서 미리 리포트를 한번 받아놓으라고 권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돌아가시게 되면은 그때 그 상속세나 증여세 같은 걸 어떻게 처리를 하기 전에 반드시 그 valuation을 받아야 되고요.
네. 네.
내가 증여를 하려고 할 때도 내가 증여하는 시점이 가령 2020년 10월 1일이다 라고 하면은 2020년 10월 1일자의 그 부동산의 가치를 전문가를 통해 가지고 미리 리포트를 받아놓으면 됩니다.
네.
만약에 LLC의 지분이다 라고 하면은 그 LLC의 지분의 가치는 valuation으로 역시 뽑아볼 수가 있습니다.
네. 어.
예, 결국은 그 LLC 안에 들어있는 여러 가지 부동산의 appraisal을 일일이 받아야 되는 것이죠.
네.
그래서 결국은 그 LLC의 보유 지분, 그러니까 partnership interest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는데 그 interest가 1%가 얼마인지 계산을 하게 돼 있습니다.
네. 네. 아, 네.
그래서 그 리포트를 갖춰 놓은 상태에서 증여상속이 일어나야 되는 것이죠.
아, 네. 과정은 좀 복잡할지 몰라도 결론적으로는 뭐 거의 같은 결과가 나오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아, 알겠습니다. 주식을 상속하는 거랑 부동산을 상속하는 거랑 세금 적용은 똑같나요?
사실은 조금 틀립니다.
네.
세금 세율은 동일합니다. 세율은 동일하고 그리고 그 취득 원가를 어떻게 계산하는지 그 방식도 동일합니다, 사실은.
아, 세율은 같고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부동산이 주식하고 약간 틀린 부분은 뭐냐면은 부동산의 경우에는 만약에 그 부동산을 가지고 있으면서 depreciation이라고 하는 것을 합니다. 이게 뭐냐면은 감가상각이죠.
감가상각이요? 오.
부동산을 보유하면서 그 감가상각을 꾸준히 해왔기 때문에 그 감가상각했었던 부분에 대해서는 다른 세율이 적용이 됩니다.
네.
나중에 팔을 때에.
오. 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만약에 1031 exchange라는 걸 하게 되면은 세금이 뒤로 밀리지만 그 밀릴 때에 그 세율이 다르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그 다른 속성이 없어지는 게 아니라 그 속성을 유지하면서 뒤로 밀리는 겁니다.
네. 네.
그러니까 계속 1031을 한다고 하더라도 그 감가상각을 했었던 부분에서는 언젠가 세금 폭탄을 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계셔야 되는 거죠.
음. 아이고. 네. 네.
그러나 이제 그것도 뭐 상속까지 넘어가면 결국 하나도 안 내는데, 근데 그 주식의 경우에는 그런 감가상각 부분이 없죠.
네네. 네. 네.
없으니까 세율 계산이 조금 더 심플하게 간단하게 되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예.
아, 네.
그리고 만약에 이제 주식 얘기를 지금 하셨으니까 외국인이 미국에서 주식을 투자하는 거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네. 네. 네네.
외국인이 주식을 투자를 한 다음에 주식을 그 상장된 주식을 가진 다음에 그거를 애들한테 물려줄 경우에는 어떻게 되느냐 하는 부분인데 놀랍게도 증여세가 없습니다.
네. 어.
예, 외국인이 미국에 상장된 주식을 취득해가지고 애들한테 할 때는 증여세가 없고요.
네.
만약에 이걸 갖고 계시다가 상속을 하시게 되면 상속세는 있습니다.
어, <laughs> 네.
예, 반면에 주식이 아니라 말하면 현금 재산, 그러니까 은행에 있는 계좌라고 하게 되면은 반대로 외국인이 상속을 할 때는 상속세가 없는데 현금 계좌를, 그것을 증여를 할 때는 증여세는 있습니다.
예. 네. 네.
그래서 좀 약간 이해가 되지 않는 그런 뭐 룰이기도 한데, 어떻게 보면은 외국인이 미국에 있는 어떤 그 현금과 비슷한 현금 유사 자산을 가지고 취득을 했다가 미국의 영주권자나 시민권자한테 그걸 증여상속을 하게 되면은 어느 그 증여세 상속세를 전혀 내지 않고 할 수 있는 방법을 만들어 놓은 거죠.
네. 네. 네.
네.
사실 저는 그게 합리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상속이 목적이어서 투자했던 분이라면 그러면은 그거를 현금화 할 수 있는 거고 죽기 전에.
네.
근데 만약에 상속이 목적이 아니라 순수하게 투자가 목적이었던 분인데 갑자기 사망하는 경우에는 주식이 상속이 돼야 되니까 그때는 그 세금을 안 줘도 되는 그런 식으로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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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은 지금 가정하는 것은 외국인이 미국에 투자를 했다가도 결국은 영주권을 받는 상황을 가정을 한 것인데, 그 영주권을 받지 않는 경우라고 하면은, 끝까지 영주권을 받지 못하는 경우라고 하면은 이렇게 주식이라든지 아니면은 현금 재산을 통해 가지고 증여상속 플랜을 하는 것도 좋은 아이디어 같으네요.
네네네. 네.
네.
알겠습니다. 영주권 얘기를 하셨으니까 이 부분을 꼭 짧게라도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EB-5라는 프로그램, 네.
아, 예, 예.
사실 그거 외에는 영주권을 받는 게 이렇게 쉬운 길은 아니거든요.
그렇죠. 뭐 취업 이민이라든지 아니면은 투자 이민이라든지 이 두 가지가 영주권을 받을 수 있는 거의 뭐 유일한, 현실적으로 유일한 방법이긴 한데 지금 많이 느려졌죠.
네. 네네.
투자 이민 같은 경우에는 그 전에 50만 불, 100만 불 하던 것이 90만 불, 180만 불로 지금 늘어난 상태고, 그것 때문에 어떻게 굉장히 좀 힘든 경우도 있고요.
네.
그거보다 더 어려운 문제는 기간이 늘어난 것입니다.
음.
예전에는 임시영주권 받는 데까지 한 2년밖에 안 걸렸는데 이제는 4년보다 더 넘게 임시영주권을 기다려야지 받을 수가 있고요.
네. 와, 너무 오래 기다려야 되네요. 네.
그리고 조건 해지가 다 돼가지고 나중에 정식 영주권을 받는 그 기간도 있기 때문에 이전에는 한 5년 정도면은 그 조건 해지까지 끝나고 제대로 된 영주권을 받았었는데 이제는 미니멈 7년, 어쩌면 8년, 그리고 상황에 따라서는 10년까지도 우리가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음.
현실적으로 그러지 않을까.
네.
지금 대통령 정부 하에서는 아마 분명히 그렇겠죠.
네.
예. 그리고 취업 이민도 마찬가지입니다. 취업 이민의 경우에도 그 전에 비해 가지고 굉장히 좀 심사가 까다로워지고 오래 걸리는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네.
그렇다고 할지라도 그 미국에 투자를 하시고 미국에서 나중에 최종적으로 자녀분들이 여기서 거주를 한다든지 아니면 여기서 증여상속을 목적으로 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은 그 기간이 얼마나 걸리건 그리고 돈이 얼마가 들어가건 지금 뭐 예를 들어서 100억, 200억 정도를 투자하시는 분들한테 90만 불, 180만 불이 그렇게 대단한 돈은 아니니까요.
네. 네. 그렇죠.
예, 그래서 EB-5를 통해 가지고 영주권 취득할 수 있는 어떤 길을 마련을 해놓고 그리고 나서 다른 어떤 절세 플랜을 생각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생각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좀 더 자세한 설명들은 직접 상담을 받아보시는 길을 정말 권해드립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방송에서 시간적인 제약도 있고 구체적인 이야기를 저희가 방송에서 일일이 다 말씀드리기 어려운 부분이 있으니까요. 상담을 받아보시기를 제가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립니다. 오늘 여러 가지 얘기를 해주셔서 제가 머릿속에서 이걸 다 과연 다 소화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laughs> 네, 도움 말씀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한 가지 마지막으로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저희가 한국에 있는 재산을 미국으로 빼돌려라 라고 무슨 바람잡이 하고 있는 그런 거 전혀 아니라는 거, 예, 그런 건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아, 그럼요. 예, 예,
어떤 이유가 있던 간에 해외에 투자를 하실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이런 방법들이 있으니까 한번 고려해 보셔라 라는 정보로 이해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